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절한 단백 선택 또는 저단백 식사는 노화를 예방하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식사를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그럼 가장 효과적인 마인드 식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인드 식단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을까요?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 식단과 대시 식단의 특성을 결합한 것으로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인 식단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이 식단은 식습관의 변동성을 허용해주며 다양한 식품을 선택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마인드 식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지중해 식단과 비교했을 때 과일과 생선 섭취량을 상대적으로 적게 권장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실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로 조언됩니다. 주당 한 번 이상 생선을 먹는 것이 권장되며 과일 중에서도 베리류를 중심으로 섭취하도록 권고합니다. 또 다른 특징적인 점은 견과류를 많이 섭취하도록 권고하며 대부분의 에너지와 단백질을 식물성 원료에서 얻도록 권장합니다. 이는 통곡물을 고정되지 않은 상태로 섭취하고 콩류를 풍부하게 섭취하여 칼로리와 단백질을 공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붉은 고기는 적게 먹을 것을 권장하지만 완전히 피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 기준으로 보면 나쁘지 않은 식단이에요. 일주일에 네 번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식습관을 고려하면 광범위한 선택을 허용하고 있어 이것이 마인드 식단의 핵심입니다. 다만 단순당과 정제 곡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인드 식단과 효과적인 식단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 음식을 줄이고 페스츄리 같은 빵을 조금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패스트푸드를 피하라고 권고하며 일부 연구에서는 마인드 식단이 노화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운동 결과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으며 치매 발생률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한국에서는 다양한 식사 옵션들이 마인드 식단과 잘 어울립니다. 이 식단을 엄격하게 따르지 않더라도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 마인드 식단과 잘 조화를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높은 점수를 얻으려면 잡곡 또는 렌틸밥, 콩밥을 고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현미밥이 제공되지만 콩을 포함한 다양한 옵션을 고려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채소, 두부, 생선 등을 많이 활용하면 마인드 식단과 더욱 잘 부합할 것입니다. 두부는 서양식 식단이 아니라서 현재는 고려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두부를 허용한다면 마인드 식단 점수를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건강한 식단을 선호하실 것 같으니 고려해볼 만한 아이디어입니다. 블루존 식단과 마인드 식사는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는 삼시세끼를 규칙적으로 먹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두 끼 정도만 먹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직장인들이 어떻게 식단을 조절해야 할지 궁금해하곤 합니다. 먼저 아침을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침을 생략해도 건강과 컨디션을 관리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지만 어린이나 청소년은 성장과 발달을 위해 아침 식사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 중에는 아침을 드시는 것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비만이나 과체중이며 대사질환 우려가 있는 성인들은 아침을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침을 먹을 것인지 여부는 개인의 정책에 따라 다릅니다. 근손실을 우려한다면 아침을 드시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아침은 당지수가 낮고 복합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이 조화롭게 함유된 식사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밥과 계란 정도만 먹어도 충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정말 최소한만 먹어도 충분하며 아침을 푸짐하게 챙겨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있는데 양배추와 찜계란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 이 두 가지를 선택해서 먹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옐로우 머스터드를 함께 섭취하는데 당분이 없는 걸로 선택해 먹습니다. 그렇게 먹으면 됩니다. 물론 다른 선택지도 있습니다. 흰빵, 부시맨 브레드, 시리얼 등 다양한 음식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그런 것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진짜로 제가 아침에 단순당을 먹었을 때 집중력이 떨어지는 걸 느낀 적이 있어요. 아침에 단순당을 섭취하면 혈당이 빨리 오르고 떨어지게 돼요. 점심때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고 점심의 식욕을 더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그 결과 점심 이후에 컨디션도 나빠질 수 있어요. 아침 식사는 항상 의사 선생님들이 강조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시리얼을 우유에 말아서 먹는 등 건강한 이미지를 연상시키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먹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또한 저는 아침을 이렇게 먹을 때도 있어요. 엠씨티 오일 한 티스푼과 올리브 오일 한 테이블스푼을 섭취하고 커피를 마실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간헐적 단식 상태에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체중을 관리하거나 컨디션을 개선하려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찜계란과 양배추는 좋은 선택입니다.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하며 위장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속을 채우면서 칼로리는 적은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 점심까지 배고픔을 느끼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빈속에 커피를 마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한국에서 빈속에 커피 마시지 마라, 몸에 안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팩트로서는 물론 위식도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고 그런 문제 때문에 권장하기 어려운 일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대사적인 측면에서 방탄커피라는 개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올리브 오일을 넣어 만들긴 하지만 이런 것을 섭취하면 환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빈속에서 커피를 마시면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는데 커피는 기본적으로 지방을 조금 더 빠르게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티 오일과 함께 복용하게 되면 공복 상태에서 에이엠피케이라는 유전자가 활성화되며 에프지에프 이십일 같은 유전자도 활성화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지방이 빠르게 분해되어 화끈하게 타게 되죠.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몇 주 전에 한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깨달은 게 있어요. 준비된 음식이 거의 만점에 해당하는 마인드 식이었어요. 견과류부터 먼저 먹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 그리고 된장과 생선 등이 나왔고 귀리와 현미, 잡곡밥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완벽한 마인드 식사가 나온 걸 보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건 마인드 식이가 이런 거구나 느꼈습니다. 또 하나는 정말 한식이 건강에 좋은 식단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예전에 우리가 먹던 한식은 통상적인 것이었죠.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잡곡밥이 거의 기본 식사였는데요. 이런 걸 보면서 결국 마인드 식이를 우리나라 스타일로 널리 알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퓨전 한식이 아니라 전통적인 한식이 건강한 식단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팔십 년대 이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었던 건 무척 건강한 장수 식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근육을 만들려면 단백질, 고기와 같은 음식을 많이 섭취해야 하는 거 아닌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현재 단백질 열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동화저항이라는 현상을 고려해야 해요. 동화저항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젊은 사람들이 동화저항에 빠지는 이유는 결국 가속된 노화 라이프 스타일을 살기 때문이에요. 술을 마시고 단순당과 정제된 곡물을 많이 먹고 근력을 활용하지 않는 삶을 살면 근육이 올바르게 에너지와 아미노산을 활용해 근육 단백질을 만들지 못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이것은 근육을 거의 퇴화시키는 결과를 낳는 현상이죠. 그러나 동화저항을 없애면 상황은 반대가 됩니다. 동화저항을 없앤다는 것은 가속된 노화 라이프 스타일을 교정한다는 것이죠. 이럴 경우 일 킬로그램의 체중당 하루에 영 점 팔 그램의 단백질만 섭취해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의 체중이면 하루에 사십팔 그램 정도의 단백질만 먹으면 되는데 이 정도면 근육을 형성하는 데 충분해요. 따라서 젊은 사람들이 근손실을 느끼는 것은 단백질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기보다는 대사적으로 가속된 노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화저항은 원래 육십 세 이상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래서 고단백 식사가 필요한 경우는 일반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인 어르신들에게 해당돼요.
이런 어르신들은 동화저항으로 인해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따라서 어르신분들은 고단백 음식을 섭취하거나 단백질 음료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이 생기는 걸까요? 아니에요. 성인의 경우 고탄수화물 식사와 고단백 식사를 비교해봐도 근육 생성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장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하면 일시적으로 근육 생성 속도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연구를 여러 주 동안 진행해보면 결과는 결국 비슷하다는 말이죠. 특히 동물성 단백질 중에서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더블유피아이와 같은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의 노화를 가속시키는 류신이라는 인자가 늘어납니다. 류신은 우리 몸에서 노화를 촉진시키는 가장 잘 알려진 인자 중 하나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인 스테이크와 같은 음식에도 류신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따라서 젊은 세대가 이런 음식을 과도하게 먹으면 노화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노화가 어떻게 나타나느냐면 내당능이 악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은 좋지 않을 수 있고, 최근에는 어르신들이 과도한 단백질을 섭취할 때 근육량이나 근감소증 지표가 나빠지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물론 이 결과는 아직 연구가 제한적이지만 적어도 실험동물에서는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사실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가 과도한 단백질을 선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젊은 세대가 노인이 되기 전에 오히려 적정한 단백질 또는 저단백 식사를 하는 것이 노화를 예방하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단백질 식사를 선호하신다면 다른 음식 항목에서 어떻게 단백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블루존 식사에 대해 이야기하면 이 식사는 기본적으로 단백질을 곡식과 콩에서 얻으며 이를 위해 일부 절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주로 식물성 단백질을 중심으로 먹으며 많이 먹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조금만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생선은 다른 식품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낮다고 언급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생선은 다른 측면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족자원의 수가 칠십 년대에 비해 상당히 감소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식사로 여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선은 다른 식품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생선, 계란, 가금류와 같은 음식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으며 이러한 옵션들은 아미노산 조성이나 장기적인 영향을 고려할 때 비교적 자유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단백질 음료와 같은 제품들이 널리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로틴 음료 등은 예전에는 주로 운동을 하는 분들을 위해 큰 용기나 가루 형태로 판매되었지만 최근에는 작고 편리한 팩 형태로 나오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자주 이런 제품을 섭취합니다. 운동을 하거나 급할 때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한 번에 과도한 양의 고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조금씩 골고루 먹는 것이 더 나을까요? 이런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있죠. 그럼 이제 이 방법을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너무 많이 단백질을 섭취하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근력 운동 후에 예를 들어 더블유피아이 단백질을 기준으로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을 한 직후에 원샷으로 섭취하면 이 단백질은 대부분 근육으로 흡수되어 괜찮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운동이 없는 날에 아침과 저녁으로 두 번 섭취한다면 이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운동하지 않는 날은 운동한 날과 비슷하게 단백질을 먹는다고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과 기능을 유지하고자 할 때 근력 운동을 하지 않는 날에는 더 많은 단백질과 크레아틴을 섭취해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목표에 따라 다릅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며 만성 질환을 피하고자 하는 경우 운동을 한 직후에 근력 운동한 정도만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적합하며 운동하지 않는 날에는 식물성 분리대두 단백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음식 중 꾸준히 먹으면 좋은 음식과 무조건 배제해야 하는 음식에 대한 질문입니다. 좋은 음식 중에서는 꾸준한 섭취를 권장하는 것은 주로 단백질과 곡식, 콩 등의 식물성 단백질이며 무조건 배제해야 하는 음식은 당연히 단순당과 가공식품 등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하나, 플랜트 패러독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어그로를 끄는 내용으로 의사인 저자가 콩과 채소를 먹으면 사람이 죽는다고 주장하지만 이 주장은 임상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정설이 아닌 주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그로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곤 합니다. 결론적으로 플랜트 패러독스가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렙틴이 과다하게 몸에 들어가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물을 과다하게 마시거나 술을 과하게 마실 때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술을 한 방울도 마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 중에서 현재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으로는 렌틸, 대두, 병아리 콩과 같은 콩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콩류를 더 다양하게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과일을 더 많이 섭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과일을 많이 먹지만 다양한 베리류 과일을 먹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복분자, 오디, 국산 블루베리, 냉동 블루베리도 고려할 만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가격이 저렴하고 영양소 면에서 신선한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추천할 만합니다. 또한 견과류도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므로 바빠서 챙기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믹스 견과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칠백 그램짜리 한 통에 믹스 견과류 팩이 있으며 이것도 고려할 만한 옵션입니다. 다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유지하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음식들을 다양하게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적게 드셨으면 하는 것 중 하나는 단순당과 정제 곡물입니다. 그 외에 오늘 언급하지 않았던 식물성 오일과 시드 오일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주제에 대해서는 사람들 간의 의견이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카놀라유를 먹어도 괜찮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먼저 다양한 식물성 오일이 있습니다. 옥수수 기름, 해바라기 씨유, 포도씨유, 카놀라유 등이 그 예인데, 이러한 식물성 오일들은 불포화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서 프레쉬한 상태로 섭취할 때 몸에 좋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오일들은 실온에서 오랫동안 보관하거나 튀김과 같이 고온에서 사용하면 트랜스 지방이 생성될 수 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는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튀긴 음식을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드 오일에 관해서는 아직 확실한 임상적 증거가 없지만 시드 오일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산화가 발생하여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튀김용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올리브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제외하고 요리용으로 사용해도 산화 문제가 크지 않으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역시 산화에 대한 우려는 적습니다. 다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요리에 사용할 때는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온도 조절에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등급이 낮은 올리브 오일을 요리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놀라유의 오메가삼이 풍부하다는 주장이 있지만 이러한 기름은 고온에서 가열될 때 가장 빨리 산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름들을 과도하게 섭취할 필요는 없습니다.